오늘은 justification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네, justification은 어, 칭의라고도 한국에서 부르는 용어인데요. 네, 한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용어지만 동시에 많이 오해하고 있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justification은 죄, 죄인을 구원하시는 위대한 판결을 보여주는 용어인데요. 사실 우리나라 주요 한국 성경들에는 이 판결을 나타내는 의미가 안 담겨 있고 의롭게 됨 이렇게 함으로써 사실상 그 의미를 반 이상 축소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인들이 쉽게 오해하는 단어인 justification 한번 그 정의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주요 성경들, 여러분이 아시는 성경들 어, 한번 보겠습니다. 개역 성경, 개역 개정판을 보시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요. 이걸 이제 justify the righteous를 의인을 의롭다 하고라고 했어요. 자, 근데 의인은 의로운 사람 보고 의롭다 하는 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 justify의 의미가 살아, 살지 않습니다. 근데 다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다른 성경들도 의로운 사람들을 의롭다 하고 의로운 자는 의롭다 하고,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무엇이 문제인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clears throat> 워낙 이 justify를 의롭게 하다, justification 의롭게 됨, justified 의롭게 되다, 이것은 워낙 익숙해져 있는 한국 기독교인들은 의롭게 하다에 꽂혀서 의롭게 하다 말고 다르게 번역되어 있으면은 오히려 이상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먼저 접근할게요. 제가 보통은 영영사전 먼저 제시하는데 먼저 영어부터 제시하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영한사전부터 기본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의롭게 하다라는 뜻이 있나요? 동화, 동화사전, 이제 우리나라 영한사전 중엔 동화사전이나 와이비엠 사전이 유명하죠. 동화사전 보면은 사람의 행위, 진술 등을 옳다고 하다, 정당하다고 주장하다, 정당성을 증명하다, 또는 정당한 이유가 되다, 사정이 행위를 정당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번은 특히 이제 법과 관련된, 판결과 관련된 용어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합리화와 관련된 용어입니다. 와이비엠도 행위, 주장, 진술 등을 옳다고 하다. 그러니까 사람이 의로운 게 아니라 어떤 행위가 옳다고 하다, 또는 정당화하다, 뭐뭐의 정당함을 증명하다. 이 증명하다가 사실 중요한 판결 법적 용어입니다.
옳다고 변명하다, 해명하다, 뒷받침하는 이유를 근거가 되다, 자기 변호하다, 자기 행위를 정당하다. 이런 등의 의미가 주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영한사전에도 쭉 보다 보면 마지막에 종교라고 해서 의롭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아, 그러면 영한사전을 가, 가지고 와서 아, 종교에서 의롭게 하다라고 쓰이네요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 이게 영한사전에 들어갔냐면요. 원래 이게 주 뜻인데 하도 개역 성경에서 justify를 의롭게 하다라고 하니까 수십, 어, 백사십, 아, 백 몇십 년 동안 계속 기독교계에서 그렇게 쓰니까 사전에 들어간 거예요. 그 의미가 맞아서가 아니라. 그렇잖아요. 현대 성경에서도 히브리어 헬라어 단어에 없는 건데 자기들이 그 뜻으로 고, 고집해서 계속 쓰면 나중에 역으로 그게 다시 히브리어 헬라어 사전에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원래 원뜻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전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타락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대 잘못된 뜻도 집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거지 원래 뜻은 그런 것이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잠시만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종종 물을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영영사전을 보면 주 뜻이 이거죠. To prove or show to be just or conformable to the law, right, justice, propriety or duty. 이 무슨 말이냐면 입증을 하는 건데 자기가 정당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거예요. 자기가 아주 의로운 사람이라는 걸 입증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에 있어서, 어떤 판결에 있어서 자신은 정당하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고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뭐 법이라든지 어떤 임무라든지 이런 것들에 내가 잘 맞춰서 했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것. 이것이 justify의 기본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to vindicate 있죠. vindicate이라는 뜻 자체가 정당함을 입증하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자, justification, justify가 명사가 된 거죠. Justification은 the act of justifying, justify를 하는 행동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vindication이 있죠. 정당함을 입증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이제 기본 뜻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파생되어 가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판결에서, 재판에서 정당함을 입증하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번 뜻, absolution. 판사가 피고라고 하죠. 고소당한 사람. 판사가 고소당한 자에게 무죄라고 선언하는 것. 그것을 absolution이라고 해요. 판결에서 자기가 정당함을 입증받으면 어떻게 돼요? 판사가 너는 무죄, 너는 정당해 라고 판결을 하고 선언을 하죠. 이것을 absolution이라고 하고 justification은 그 결과로서 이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결국 일 번과 연결된 뜻이에요. 결국 충분한 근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신의 주장에 대해서.
그 다음에 사 번이 그래서 신학에 어떻게 연결이 됐냐? 원래 재판에 쓰는 용어가 신학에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판결에 적용했을 때 remission of sin and absolution from guilt and punishment. 어떤 형벌이나 죄로부터 완전히 사면을 받거나 무죄 선언을 받는 거예요. 그 결과 판결에서 의롭다고 됐기 때문에. 자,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받아주시는 겁니다. 갑자기 나는 사악한 사람이었는데 마음이 변해가지고 의로운 사람이 된 게 아니라, 의로운 거는 성품이에요. 성품이 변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사람 여전히 죄인인데 내가 죄값을 내가 대신 치렀으니까 이 사람은 무죄라고 내가 인정해 줄게. 내가 그걸 증거, 증명해 줄게 하고 자신의 십자가에 못자국을 내밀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무죄 선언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justification은 imputation, 전가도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의를 부여해 주십니다. 그럼 그 하나님 의를 받은 사람이 의인으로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갑자기 성품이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요. 자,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justify, 의롭게 하다라고 될 수 있는지 제가 사전으로만 절대 이제 제시하지 않고 성경으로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표준국어 대사전 여러분 정의부터 잡고 갈게요. 많은 사람들이 이 정의들 잘 못 잡아서 헷갈리니까요. 자, 표준국어 대사전 보면 의롭다는 정의를 위한 의기가 있다. 어떤 그 사람의 성품이죠. 고려대한국어 대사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사람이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정의를 위해 나서는 기개가 있다. 이런 이런 막 의를 정의로움이 정의감이 투철하고 막 의로운 행동을 하려 하고 이런 성품을 가진 것을 말하는데, 이것은 사람 그 자체가 의로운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의롭다 해요. 자, 그런데 정당하다는 무슨 뜻이냐? 표준 킹제임스 성경은 정당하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그럼 정당하다는 무슨 뜻이냐? 표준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이치에 맞아 올바르고 마땅하다. 무엇이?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으로 적용할 때도 그 사람의 정당함을 입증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 보면 주장이나 판결이 이치에 맞아 바르고 마땅하다. 즉, 예시도 대다수의 법관은 법률, 어, 법률과 동떨어진 판결은 정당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즉, 뭐가 정당하냐면 판결이 바르고 마땅한 거예요. 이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의롭게 되다 그러면은 갑자기 성품이 막 정의감이 불타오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정당함을 입증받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의 무죄 판결이 정당했다라고 입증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개역성경, 한글 킹제임스, 그 다음에 흠정역, 마제스티 이런 걸 보면요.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재판에 관한 문맥이에요. Justification은 진짜 재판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재판과 관련됐을 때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아까 저도 그랬죠. 의로운 사람은 의롭다 하고 의로운 자는 의롭다 하고, 이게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맞느냐? 표준역에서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을 보면 만일 사람들 사이에 어떤 논란이 있어 그들이 재판으로 나와 판관들로 하여금 그들을 재판하도록 하는 경우, 그때 그들은 의로운 자들의 정당함을 입증하고 사악한 자들을 정죄할지니라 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판관들에게 너 재판 똑바로 해. 의로운 자들은 정당함을 입증해줘. 그게 판사가 하는 일이잖아요. 입증해주고 판결을 내려주는 것. 그리고 사악한 자들은 정죄를 해라. 정확하게 재판을 내려서 정죄하라 이거지, 의로운 사람한테 그래 너 의롭다 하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재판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주 교리적으로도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볼 거는요. 사람은 사람을 의롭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죠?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라고 했죠. 근데 justify를 의롭게 하다라고 하면 희한한 구절들이 여러 개 등장해요. 사람이 사람을 의롭게 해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이렇게 등장합니다. 에스겔서 십육 장 오십이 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어떻게 이 사람이 사람을 의롭게 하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대단한 사람이죠. 아니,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의롭게 합니까? 그렇죠? 내가 내 자매들을 의롭게 한 것으로, 내가 내 자매를 의롭게 만들었으므로. 와, 저도 누군가를 의롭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역이죠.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justify를 의롭게 하다 했으면은 불가능하고 맞지 않는 구절들이 반드시 생깁니다. 여러 군데요. 근데 이게 너무 뭐 한국 기독교계에 너무 당연하게 쓰여봐서 환상처럼, 그쵸? 너무 당연하게 써온 거예요. 생각을 안 하고. 근데 이제 번역자들도 번역할 때는 사전과 엄청 친해져야 돼요. 모든 단어 하나를 사전으로 다 점검을 해봐야 돼요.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기존에 썼으니까 써버렸다가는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자, 에스겔서 십육 장 오십이 절을 표준역으로 봅시다. 진정 내가 너의 자매들을 정당화한 일에 있어서, 이 사람을 합다, 아, 합리화시켜 준 거예요. 정당화시켜 준 거예요. 이 사람을 의롭게 만들어 준 게 아니라 정당화시켜 준 거지. 그건 누구든지 합리화시켜 줄 수 있잖아요. 정당화시켜 줄 수 있잖아요. 그런 일에 있어서 너는 당혹스러워하고 수치를 감당하리라, 이런 말이에요. 의롭게 사람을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또 justify의 다른 포인트. 하나님은 악을 의라고 말하지 않고 악을 선이라고 말하지 않고 악인을 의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자, 성경에서 이렇게 말하죠. 악을 선이라, 선을 악이라 부르는 자들에게 화가 있기를 바라노라. 정말 무서운 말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악은 악이다, 선은 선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이지 악을 선이라고 선을 악이라고 하는 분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 justify를 잘못 적용하면은 이런 구절들이 생겨요. 로마서 구절인데요. 일을 하지 아니, 일을 아니할지라도, 개역개정이죠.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하나님께서 그냥 의롭다고 말씀하신대요. 행함이 없어도 불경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불경한 자를 왜 의롭다 하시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데 왜 의롭다 하시죠? 의롭다고 말하지 않죠. 그렇죠? 이것은 정확하게 Him that justifieth the ungodly, 불경건한 자의 정당함을 입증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일을 안 했는데 열심히 그 일을 해서 삯을 어, 받아야 되는데 그런 삯을 받는 게 아니라 은혜로 받는 거잖아요, 우리 구원은. 그렇게 일을 안 했는데도 불경건한 자의 정당함을 입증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이 사람 자체는 여전히 불경건해요. 그렇죠? 여러분이 갑자기 죄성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정당하다고, 이 판결이 여러분의 지옥의 형벌을 면제받는 것이 판결이 정당하고 마치 하나님처럼 어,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 정당하다고 판결을 받는 것, 입증을 받는 것을 입증을 해주시는 분이 정당함을 입증하시는 분, 곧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결코 사람의 성품을 뭐 의롭다 하고 말하거나 하나님께서 그냥 악인을 의롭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정당함을 입증해 주시는 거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살펴봐야 될 justify의 중요한 것은요. justify를 의롭게 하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justified 라는 과거 분사로 쓰였을 때는 의롭게 되다라고 쓰였을 때 어떤 이단 교리가 생기는지, 신성 모독을 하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이에요. 제 이 두 구절 보시면요. 곧 이때 자기의 의를 선포하심은 자신도 의롭게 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의롭게 되신다는 거예요. 또 예수를 믿는 자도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 자신의 의를 밝게 드러내사 자신이 흠정역이죠. 의롭게 되며. 자, 누가 의롭게 된다고 지금 얘기돼 있어요? 예수님이 의롭게 된대요.
예수님이 의롭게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의롭게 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의로우신 분이에요. 원래 처음부터 의로우신 분인데 의롭게 되시지 않습니다. 이제 나중에 이 흠정역이 마제스티판에서 의로우시며라고 바꿨는데 이 부분이 이제 더 말이 안 되게 이렇게 바꿨죠. 이제 어, 수동을 능동으로 바꾸면서 더 말이 안 되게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의로우시, 예수님이 의롭게 됐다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됐어요. 자, 그런데 이거는 사실 오래된 어, 그 기독교의 가장 초기 이단이라고 할 수 있죠. 에비온파의 이단 교리입니다. 에비온파는 유대교 그리스도인들로 이루어졌는데 당시 이제 바울과 싸웠던 그런 사람들의 교리예요. 예수님을 동정녀 탄생으로 태어나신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동정녀 탄생 믿지 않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이전부터 존재하셨다는 것도 믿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태어나셨다는 것도 믿지 않고 그냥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죄인으로 태어난 거죠. 그렇게 태어났는데 아, 고귀한 희생, 십자가의 희생을 해서 의롭게 되었다. 그래서 나중에 신성을 부여받았다. 하나님이 되었다. 이 교리가 에비온파의 이단 교리입니다. 개역 성경, 한글 킹제임스, 흠정역 모두 이 에비온파의 이단 교리를 지지하는 교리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사실 뭐 여호와의 증인들도 좋아하는 교리예요. 결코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원래부터 의로우신 분이지, 항상 의로우신 분이지 의롭게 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있는 그대로. 저희 정의를 알려드렸잖아요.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내가 말하노니 이때 그분의 의를 분명히 밝히시사 그분께서 정당하게 되시고, 왜? 자기가 한 일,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일이, 그리고 내가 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써 이전의 구약의 이 문맥을 보시면 이전의 구약에 내가 죄들을 사면해 주었던 일들이 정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믿는 자의 정당함을 입증하시는 분이 되려 하심이라. 자, 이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다른 자기를 믿는 다른 사람들도 정당함을 입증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되신 거예요. 그렇게 된 거지 의롭게 되신 게 아닙니다. 판결 용어다. 재판 용어다. 그 은혜가 우리 재판정에서 무죄를 선고받고 어, 그 의를 전가받은 그 용어가 제대로 살아나야 된다. 우리 한국 교계, 한국 기독교 역사 백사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던 단어가 이 justification이다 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율법의 행위들로는 정당함을 입증받지 못한다. 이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는요. 이는 율법의 행위들로는 어떤 육체도 정당함을 입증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정당함을 입증받는 건 구원에 관련된 문맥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들로는 어떤 육체도 완전 무죄로 정당함을 입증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의와 동일시돼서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완전히 정당성을 입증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약 교리에서는 의인이, 의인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했을 때는 기준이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의에 따르면 의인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개역 성경에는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의롭게 될 수 없음이라. 의롭게 된다고 인정받을 수 없느니라 라고 했죠. 자, 그럼 이거는 거짓, 성경을 거짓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구약에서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함을 얻은 사람들이 있어요. 의롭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의 기준으로. 자, 시편 일 편 육 절을 볼게요. 이는 주께서 의로운 자들의 길을 아시기 때문이라. 어, 분명히 시편에도 의로운 자들이 있다고 했죠. 시편 칠 편 팔 절, 주께서 백성을 판단하시리라. 오주여 제 의에 따라, 이 시편 기자의 의에 따라, 자기 의에 따라, 제 안에 있는 저의 무결함에 따라 저를 판단하소서. 이 사람은 적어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율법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무결하게 지키려고 했고 그 율법에 따른 자기 의가 있는 겁니다. 이제 구약의 교리니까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냐면요. 만일 노아, 다니엘, 욥, 아주 유명한 세 사람이죠. 이 세 사람이 그 지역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자신들의 의를 통하여 그들 자신들의, 자신의 혼들만 구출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구약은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면 그 명령을 신실하게 지킬 때 그 명령을 지키면 그게 자기의 의가 되고 그거는 자신만 구원할 수 있지 자기 가족을 구원하거나 민족을 구원할 수는 없어요. 분명히 자신들의 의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자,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 절은 뭐라고 하느냐? 범죄하는 혼은 죽으리라. 아들이 아비의 죄악을 지지 아니할 것이며 아비도 아들의 죄악을 지지 아니할 것이니 의인의 의는 그에게 있고 악인의 악도 그에게 있으리라. 그렇죠? 자기가 지은 죄는 자기한테 있고 의인이 한 의는 자기한테 있는 거예요. 그걸 자기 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기 의를 신뢰하는 것이 문제지, 구약에서는 그렇게 자기가 행해서 믿음으로 행해서 그걸 율법을 지킨 것을 그 자체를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의를 신뢰하는 것이 문제죠.
자, 그런데 신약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그러나 율법과 예언서, 예언서들로 증거된 하나님의 의가 이제 율법을 수반하지 않은 채 명백하게 드러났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의로는 한계가 있어요. 자기 의로는 아무도 천국에 바로 올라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구약 때 죽으면 어떻게 됐죠? 바로 지하세계로 들어갔었잖아요. 이제 바이블빌리버 중에 아시는 분들은 그 사람들이 죽으면 지하세계로 갔었다는 걸 알아요. 근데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고 나서 부활하실 때 그들을 천국으로 데려가셨어요. 혼을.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값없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때도 율법의 행위들로서 의롭다 인정받는 사람이 있어요. 의롭게 된 사람이 있어요. 의라고 인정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없다라고 하면 그 성경은 틀리게 됩니다. 성경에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분명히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가 아니라, 의롭게 될 수 없는 게 아니라 정당함을 입증받지 못하는 거예요. 구원의 관점에서. 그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clears throat> 안타까, 안타까운 것은 우리 한국 기독교계에서 이 justification, 아주 중요한 구원의 용어 중에 하나를 어, 많이 오해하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 익숙해가지고 오히려 다른 말을 들으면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그렇게 됐는데, 이제 여러분은 바이블 believer로서 성경 기록된 있는 그대로 그 단어 뜻 그대로 보는 사람으로서 이제 앞으로는 이게 재판 용어라는 것을 아시고 정확하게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